Everybody sing that shit.
사기 여자친구 되실 분?
아니, 그런 것도 안 만나요.
전투를 준비해.
그럼 어떤 아가씨 만나는 거예요?
그냥 여자를 만납니다.
이열.
젊은 날에 서로 그렇게 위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뭐하러 사겨? 외로움만 딱딱 그날 필요하면은 채워주면 되는 거지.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아, 존나 개쓰레기.
5.
나는 끝까지 기다린다. 암살자의 기본 자세는 기다림이지.
오, 오?
좋았어.
고대 신단이 깨어났다.
근데 많이 하세요.
신단을 차지해 용기사를
영리 가면은 그래도 많이 풀려 있지 않아요?
아이씨.
적에게 당했다.
아, 저분 또 제라툴이야?
님들, 7렙까지는 절대 안 깝칠게요. 진짜로. 리얼. 다시 올라가고.
아, 건니
엔타라둘 라자카. 새끼야.
계속 가요?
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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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못 받게 하고, 나이스.
잘했다.
아하!
특성을 선택해라.
멋있어. 하, 역시 히오스는 같이 싸워야 돼. 혼자서 막 뭐 하는 게 없어.
레이너 잡아요.
잡을 수 있겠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있어요. 딱 붙이고 앞으로 와서 길 막고. 나이스.
슬 빠지세요.
살짝만 빠진 다음에 좀 유인할게요. 유인한 다음에 들어가서 Q 누르고 다시 웜홀로 빠진 다음에 1번 눌러서 들어가서 코딱지 붙이고 나오면서
하면서, 어어어.
학살이 끝났다.
나오죠.
쓰라 여기 있다. 여기 잡았어. 잡았어.
더 이상 용을
지금 무슨 고추 잠자리 같아.
코딱지 붙이고
봉인을 풀어라.
뺐다가 1번으로 다시 간 다음에 Q.
흥미진진하군.
나이스.
아, 개빡고수. 님들 웜홀로 나오고 다시 들어가서 Q 누르고 Q 나오고 코딱지 붙이고.
뭐야.
제라툴은 손도 빨라야 되고 머리가 좋아야 돼요, 형님들.
잘했다.
붙였죠? 1번 눌러서 가고 코딱지 붙이고 웜홀 들어가서 Q.
나이스.
다시 웜홀로 빠져나와서 장전된 에라짐으로 Q로 라인 클리어 해주고 또 Q 한 번 더 눌러줘서 나오면서 완벽하게 마무리.
학살의
완전 오졌죠? 리치급이었죠?
<laughs> 말만 많지.
<laughs> 제가 바로 시공의 아가리 파이터입니다.
야, 팩트 폭행 하시네.
자, 나왔어요. 여러분들 나왔어요. 치유의 일격 나왔습니다, 형님들. 제라툴의 2단 변신이죠. 좀 나오라 그래봐. 애들 보고. 넓은 데서 싸우자 그래.
공 왔다.
우린 기마민족이잖아. 넓은 데서 싸우자. 간다. 아,
좀 한번 빼요. 그래야 나오지.
그래. 빼. 싹 빼.
곧 신단이 깨어날 것이다, 영웅들이여.
아이고. 오.
뭐야, 뺀 거 아니야. 추고 있네. 사악한 자식들. 아, 뭐야, 잘못 켰어.
오호. 근데? 오호! 데미지 대박!
결정.
대박이죠?
이연킬.
이야, 말투님 떡상하네.
좋아요.
신단을 활성화하고 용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딱 붙이고, Q. 우수하게 맞고 1번으로 마무리.
아, 이거.
아, 재밌는 제라툴이었습니다, 역시. 기지가 나만 때려. 코딱지 붙이고, 나이스.
그거요.
수고하셨습니다, 형님들.
잘했다, 영웅들이.
Everybody sing that shit.